안녕하세요. 딸 하나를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건 자기 유리할 대로 생각하고 멋대로 통보하는 시댁 식구들한테 환멸을 느껴서예요. 솔직히 집안 망신 같고 어디 가서 얘기하면 제 얼굴에 침 뱉기 같아서 말도 못하겠지만 저도 어디다 하소연할 곳은 있어야 할 거 아닌가요? 그래서 익명의 힘을 빌려 여기에 제 이야기를 하러 왔습니다. 남편과는 오랫동안 알고 지내던 사이예요. 남녀 사이가 아니라 친한 친구로서 말이지요. 그래서인지 서로에 대해서는 비교적 잘 아는 편이었어요. 그렇다고 어른들 말씀처럼 그 집에 숟가락 젓가락이 몇 개고 뭐 그런 것까지 꿰고 있던 건 아니고요. 아무튼 남편하고 저는 둘 다 같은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나란히 같은 대학에 입학했어요. 서울 중상위권 대학으로 어디 대학 다녔다고 말하기에 부끄럽지 않은 수준의 학교였지요. 다만 전공이 남편은 국어국문학, 저는 컴퓨터공학이에요. 몇몇 사람들은 농담이랍시고 남녀가 뒤바뀐 거 아니냐 그런 소리도 하는데 솔직히 황당해서 그냥 웃고 넘겨버려요. 그런데 저희가 학교에 입학했을 때부터 소위 문과가 인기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인지 취업 시장에서 남편은 취업에서 몇 번의 고배를 마셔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꽤 이름난 아이티 회사에 한 번에 붙더라고요. 각자 사회생활을 시작한 이후로도 저희 관계는 특별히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특별한 계기가 있던 것은 아닌데 알고 지낸 지 십 년 차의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어요. 연인 사이가 되었다고 해서 솔직히 크게 달라진 건 없었지만 지나간 세월 덕분이라고 해야 할지 다른 연인들처럼 울고불고 다투고 그럴 일은 없었으니 마음은 편하대요. 그래서 무르르듯 연애하고 결혼까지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제가 너무 안일했던 것 같아요. 잘한다고 생각해서 더 알아볼 생각을 안 했거든요. 남편 가족들이 정말 어떤 사람들인지 또 어떻게 살아왔는지 제가 잘한다고 생각했던 건 껍데기에 불과했는데 말이지요. 저희가 어떻게 시작했는지 말하자면 일단 결혼식과 예단 예물은 남들이 하는 만큼 했어요. 처음에는 허례허식은 생략하자 어쩌자 그런 소리가 저희들 사이에서 나오기도 했었는데 시댁에서 결혼식이 애들 장난도 아니고 니들 마음대로 하냐고 화를 어찌나 내시던지. 그래서 적당한 웨딩홀에서 양가 부모님이 반반 부담해 주셔서 식을 올렸습니다. 예단 예물도 마찬가지로 남들 주고받는 정도로 나중에 말라오지 않을 만큼만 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양가로부터 오천만 원씩 지원받고 저희가 모아둔 돈 보태서 작은 아파트도 하나 샀네요. 솔직히 결혼식 문제로 꾸지람을 들었던 것을 제외하면 크게 불만 가질 만한 일도 없었고 그저 앞으로 남편과 잘 사는 모습만 보여드리면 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어머님과 갈등이 생길 줄은 몰랐습니다. 그건 바로 시누 때문이었어요.
남편에게는 아래로 여섯 살 어린 시누가 있어요. 저희가 결혼하던 당시에 시누 나이도 스물여섯으로 적지 않았고요. 그런데 어째서 그렇게 철이 안 들던지 자기가 무슨 재벌집 딸도 아니고 돈 무서운 줄 모르고 써대더라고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툭하면 사업을 하겠느니 어쩌느니 하면서 이거 배웠다 저거 배웠다 하는데 뭐 하나 제대로 끝낸 게 없었거든요. 네일 가게를 열겠다고 두 달 배우더니 어깨가 아프다고 때려치고 마사지를 배우겠다더니 이번엔 손가락이 너무 아프다고 관두고 그러다 저희가 결혼 준비로 바쁘던 시기에는 쇼핑몰을 하겠다며 또 어머님한테 삼천만 원인가 받아가더라고요. 그런데 그 삼천으로 산 건 죄다 자기 옷하고 구두 가방 같은 거였어요. 그러니 뭐 혹시나가 역시나라고 그것도 반년도 못 가서 말아먹던걸요. 물론 어머님 아버님이 당신들 재산으로 귀한 딸 사회경험 시켜주는 셈치고 해주시겠다는데 거기다 대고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인 제가 무슨 말을 하겠어요. 그리고 제가 뭐 직접적으로 피해를 입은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다들 대단하시네 생각만 했지 입 밖으로 이러쿵저러쿵 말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남편이 제 앞에서 시누욕을 하던 순간에도 듣고만 있거나 아니면 오히려 심한 소리는 하지 말라고 말렸지. 저까지 당신 말이 맞다고 맞장구를 치거나 그러는 일은 절대 없었어요. 그런데 시누가 결혼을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저는 이게 남 이야기 듣듯이 속으로 흥 하고 지나칠 수 있는 일이 아니게 되더군요. 작년 초 딸애가 유치원에 입학하면서 금전적으로 빠듯해진 저희더러 어머님께서 무리한 부탁을 해오셨습니다. 시누 시집 갈 때도 저희만큼은 해줘야 할 거 아니냐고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왜 저런 이야기를 우리한테 하시지 싶대요. 저희만큼 해주시던지 더 해주시던지 그거야 어머님이 알아서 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솔직히 제가 이렇게 격한 반응을 보인 데는 다 이유가 있었어요. 제가 남편과 결혼하던 당시 결혼식 비용도 그렇고 특출나게 친정보다 시댁에서 더해준 것 같지도 않은데 어머님은 결혼식 때 당신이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지 않았냐면서 생색을 무척이나 내셨습니다. 하지만 괜히 옳고 그름을 따졌다가는 어머님에게 미움을 살 것 같기도 했고 당시만 해도 저는 갓 시집온 며느리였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나올 때면 으레껏 어머님 말씀이 맞다. 제가 참 감사하게 생각한다 그런 식으로 맞장구를 쳐드렸지요. 그런데 그게 실수였어요. 어머님은 진심으로 하신 말씀이었기에 언젠가부터는 아예 저나 남편에게 대놓고 금전적으로 이런저런 요구를 해오기 시작하셨습니다.
자식 다 키워서 장가까지 보냈으니 할 일은 다 했다 하시면서 한 달에 용돈으로 오십만 원씩 보내라고 하시질 않나? 이제부터 매년 지인분들하고 여행을 가기로 했으니 당신 여행 보낼 적금을 들라고 하시질 않나? 솔직히 말해서 오히려 다른 집 어머님들은 손주를 보게 되면 자식보다 더 이쁘다며 눈에 밟힌다고 그러던데, 그래서 선물도 이것저것 해주고 그러시던데 저희 시부모님은 내복 한 벌 사주신 게 없어요. 그래도 백 번 양보해서 거기까진 괜찮아요. 그런데 알아서 잘 살고 있는 저희 부부더러 맨날 애만 챙기냐, 부모는 안중에도 없냐, 어찌나 말도 안 되는 말씀만 골라서 하시던지. 여기다 하나하나 다 적자면 삼 일 밤낮을 세워도 부족할 거예요. 정말이지 손주 질투하는 시어머니는 이 세상에 저희 어머님뿐일 겁니다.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시누 결혼 이야기를 꺼내신 이유는 한마디로 저희 결혼은 당신이 시켜줬으니 시누 결혼은 저희더러 시켜주라는 거였지요. 황당해서 제가 어머님더러 어째서 저희가 그래야 하냐고 물었어요. 시누도 어머님 자식이니 어머님이 해주셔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옛날엔 집에 아버지가 없으면 맏아들이 아버지 역할도 하고 그랬다면서 더 이상 아버님이 경제적 능력이 없으니 저희 남편이 이어서 해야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대요. 황당해서 저도 모르게 아버님이 돌아가신 것도 아니고 그렇게는 못한다 했습니다. 이제껏 시누 사업한다고 나댈 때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돈 다 대주시더니 이제 와서 결혼은 저희더러 시키라는 게 말이나 되느냐고요. 솔직히 제가 시부모님 재산 탐낸다 소리 들을까봐 정말 어디에다 한 번도 말해본 적 없지만 어머님 아버님이 다 쓰시고 돌아가시지 않는 한 남기시는 재산의 반은 저희 남편 몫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어머님 아버님은 단 한 번도 저희 남편하고 상의하지 않으시고 죄다 시누에게 퍼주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저는 그래 어머님 아버님이 살아계시는 한 두 분이 당신들 재산을 어떻게 쓰시던 그건 내 알바가 아니다 되뇌였어요. 오히려 서운함을 느끼는 스스로가 한심하게 느껴지기도 했지요. 그런데 이제 와서 다 퍼주고 나니까 정작 해줘야 할 땐 해줄 능력이 안 된다고 그 책임을 저희한테 지라는 게 말이 되나요? 저는 도저히 그 말씀을 따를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어머님과 저는 그날 앞으로 서로 보고 사내만의 소리가 나올 정도로 크게 다투게 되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아버님은 먼 산만 보고 계셨고 남편은 남편대로 어머님께 우리한테 왜 그러냐고 투덜거릴 뿐이었기에 이렇다 할 결론이 나지 않고 있었지요. 그런데 그 시기에 시누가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왔어요. 사실은 자기가 임신을 했다면서 자기는 상관이 없는데 시댁 그러니까 시매부 쪽에서는 주변 사람들 보기 남사스럽다고 하루빨리 식을 올려야 할 것 같다고요. 그리고 그런 상황이 되자 어머님과 제가 다툰 건 마치 없던 일처럼 아무도 입에 올리지 않았고 모두가 시누 결혼식에만 집중하게 되었네요. 그리고 자세한 건 모르지만 어머님이 어디서 돈을 융통해 오셨는지 시누도 남들한테 싫은 소리 안 들을 만큼 할 거에서 시집을 가긴 갔어요.
받은 건 뭘 얼마나 받았는지 모르겠지만요. 이후로 어머님과는 얼마 전까지 그날의 싸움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안 했어요. 명절이다 뭐다 온 집안 식구들이 모인 자리에서도 물론이고 어쩌다 용건이 있어서 하게 된 전화통화에서도 말이에요. 그런데 지난달 아버님 생신 때문에 모인 자리에서 생각지도 못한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신우는 당시 독박육아로 칠 개월 된 아들을 돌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애가 발달이 늦어서 뒤집은 지도 한 달 정도밖에 안 되었고 앉아있는 것도 잘 못해서 신우가 잠시도 눈을 뗄 수가 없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 자기 개인적인 시간은 고사하고 화장실 가는 것도 제때 못 간다면서요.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신우는 정말로 얼굴도 푸석푸석하니 상태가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힘드냐니까 신우 말이 혼자서 하루 종일 애랑 실랑이만 하려니 너무 우울하고 지친다는 거예요. 그런 신우에게 제가 요새는 칠 개월짜리 애들도 어린이집에 가기도 하고 아니면 하루에 한 네 시간 정도만 시터를 써보면 어떻냐고 그렇게만 해도 지금보단 확실히 나을 거라고 했습니다. 저는 친정어머니의 도움을 많이 받았지만 제 주변 친구들 몇몇은 그렇게 그 시기를 넘겼거든요. 그랬더니 신우가 돈이 한두 푼 들어야 말이지요 하고 한숨을 푹 내쉬는 거예요. 그리고 그제서야 저도 아차 싶었지요. 제가 남의 남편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하기 그렇지만 신우 남편은 경제적 능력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끈기가 없어서 한 직장에 오래 다니질 못했거든요. 그런데 남들에게 보여지는 것에는 예민했던지라 신혼초 전세로 들어간 집은 어느새 월세로 돌리고 그 보증금으로 차를 사질 않나, 무슨 오픈런인지 뭔지를 해서 천만 원짜리 시계를 샀다고 좋아하질 않나. 오죽하면 신우가 없는 자리에서 시부모님 두 분이 차라리 애를 지우라고 할 걸 그걸 기어이 결혼을 시켜서 이 꼴을 보고 산다고 하소연을 하실 정도였다니까요. 아무튼 그렇게 신우가 하소연을 하고 있으니 어머님이 딱하다는 표정으로 신우를 물끄러미 보시다가 저한테 할 이야기가 있으시답니다. 그러면서 당신이 진작부터 생각하고 있던 일인데 이참에 어머님 집하고 저희 집하고 팔아서 이 층짜리 전원주택을 지으면 어떻겠냐대요. 그래서 일 층은 어머님 아버님과 신혼내외가 살고 저희더러 이 층을 쓰라나요. 그러면 애도 같이 키울 수 있고 서로 좋을 것 같다면서. 하지만 저는 소위 힘든 시기 다 지나고 이제 유치원 보내면 되는데 제가 뭐 한다고 갓난애기 키우는 신우랑 공동육아를 하나요? 제가 어머님더러 싫다고 했습니다. 어정쩡하게 답했다가 코 깨이지 싶어서 아주 단박에 싫다고 했어요. 애 키우는 게 너무 힘들어서 둘째도 안 낳았는데 이제 와서 무슨 공동육아냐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누가 너더러 맡아서 키우랬냐고 그냥 같이 살면서 서로 필요할 때 도와주면 되는 거랍니다. 하지만 그 시커먼 속을 누가 모르겠어요. 저 애 키울 때 어머님한테 딱 두 번 봐달라고 부탁드렸는데 그 두 번 다 친정부모님이 편찮으셨을 때였어요. 그런데도 아주 매몰차게 안 된다고 하셨던 분이 저희 어머님이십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공동육아? 택도 없는 소리였지요. 그런데 제 반응을 보신 어머님은 갑자기 무슨 자동차 급발진하듯 화를 내셨습니다. 저더러 한가족이면서 너만 잘해놓고 살면 그만이냐 어쩌냐 하시더니 네 시누 고생하는 건 보이지도 않냐며 소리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제가 순간 어이가 없어서 어머님을 멍하니 쳐다봤어요. 그러자 어머님은 누가 시어머니를 그런 눈으로 보냐면서 저한테 싸가지가 있네 없네 난리도 아니대요. 제가 이내 정신을 차리고 어머님더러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하는 것보다 솔직한 게 낫지 않냐고, 저는 공동육아도 싫고 어머님 아버님이랑 한 집에 사는 것도 불편하다. 그런데 막말로 어머님이 무슨 으리으리한 저택에 살면서 저더러 몸만 들어와 살라는 것도 아니고 제 집까지 팔아가면서 같이 살자니 세상 천지 어느 며느리가 좋다고 하겠냐 했어요. 그리고는 그렇게 치면 시누야말로 신혼의 시댁에 들어가서 살면 되겠다고, 그러면 월세도 굳이 그쪽 시어머니가 같이 공동육아도 해주지 않겠냐고. 그리고는 시누를 바라보면서 어때요 아가씨? 지금 시댁에 전화해서 공동육아 하자고 해봐요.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시누가 아랫입술을 질끈 깨물고 부들거리면서 저를 노려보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남편이 제 팔목을 잡아끌면서 일단 집에 가잡니다. 집에 가서 얘기 좀 하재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이랑 관련된 이야기면 여기서 하라고 했습니다. 나는 지금 당장 결판을 지어야겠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아이씨 그러더니 저더러 왜 이렇게 사람이 인색하냐입니다. 시누 결혼할 때도 한 삼천만 원이라도 보태주려던 거 제가 못하게 해서 못했다면서 그 일로 자기가 지금까지 마음 편하게 시누를 대하지를 못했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제가 당시 남편더러 당신이 무슨 재벌집 아들도 아니고 그렇다고 자수성가한 사업가도 아니고 하다못해 개천에서 난 용도 아니면서 무슨 여동생 시집 가는데 삼천만 원이나 해주냐고 뭐라고 했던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당시 남편이 벌어오는 연봉이 삼천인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숨도 안 쉬고 일 년 내내 번 돈을 그대로 시누한테 갖다 주겠다고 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와이프가 우리 남편 멋지다고 대단하다고 당장 가서 주고 오라고 그러겠어요? 그런데 남편은 제가 시댁 식구들한테 야박해서 그런 거랍니다. 그리고는 한다는 말이 시누 시집 갈 땐 자기가 저한테 져줬으니까 이번엔 저더러 자기한테 져달라나요? 말 같지도 않아서 제가 남편더러 그럼 아파트 팔아서 당신 몫 가져다가 그거 보태서 집 짓고 온 가족이 오손도손 모여 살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애까지 있는 마당에 저라고 그런 말을 하기가 쉬웠겠어요? 그런데 오죽 답답했으면 저도 에라 모르겠단 심정으로 뱉어버린 거지요. 그리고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남편이 이혼하자는 거냐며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라고요. 그리고는 이내 저는 정작 이혼 두 글자는 꺼내지도 않았는데 혼자서 난리가 나서는 어떻게 이혼 소리를 하느냐면서 자기가 순간 생각을 잘못해서 그런 거라며 이혼은 꿈도 꾸지 말라대요.
그리고는 어머님더러 이것 보라고 어머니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니까 멀쩡히 사는 아들 부부도 이혼 소리까지 나오지 않냐면서 하나밖에 없는 손녀 편부모 가정에서 자라게 할 생각 아니면 쓸데없는 말씀은 하지 마시랍니다. 자기도 헛소리를 해놓고 아주 그냥 어머님한테 죄다 덮어 씌우고 있더라니까요. 어이가 없고 웃기지도 않는 상황이었지만 저는 저대로 나서지 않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집을 팔고 전원주택 어쩌고 소리는 쏙 들어갔어요. 어머님도 남편이 그렇게 대들고 난 이후로는 말 한마디 한마디 조심해서 하시는 눈치고요. 그런데 정작 신우 혼자 그 공동육아 단어에 꽂혀가지고는 어머님한테 걸핏하면 같이 살자고 조르기 시작한 모양입니다. 어머님한테 며느리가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본인 발등 본인이 찍으신 거지요 뭐. 아무튼 저나 남편은 그 일에선 빠지게 돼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